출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출근하면서 메시지를 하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 요즘 이제 가을이라서 산에 단풍이 아주 좋고요. 네, 불긋불긋 단풍이 좋습니다. 자, 아까 찬양 하나 들으면서 왔는데 밑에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겼는데 그 찬양 댓글에 주님, 제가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지 않게, 그리고 악한 영들을 이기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글을 남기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게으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게으름. 이 게으름이라는 것은 참 이게 영적인 일이구나. 단순히 인간의 사람의 타고난 천성적으로 게으른 사람이 있고 천성적으로 부지런한 사람이 있는데요. 이게 깊이 들어가 보면 이 게으름은 영적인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죄성, 죄로 인한 습성 중에 하나가 게으름입니다. 게으름. 근데 거기다가 예수님이 마지막 심판날에 두 부류로 사람들을 심판하지 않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다음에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래서 게으름 이꼴 악, iniquity 또는 사악이랑 같은 개념에 놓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저께 영상에서 죄의 지배, 존 오웬의 은혜의 지배를 얘기하면서도 죄라는 것과 은혜라는 것은, 자, 은혜라는 것은 우리에게 삶의 생기를 갖다 줍니다. 성령님의 특징이 뭐냐면 생기, 생기. 창세기에서도 흙으로 아담을 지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에스겔에서도 마른 뼈들, 형상이 조성되었는데 그것들을 생기 있게 하는 것은 성령님이었습니다. 여호와 영이 그들에게 임하자 그들이 살아있는 생기가 된 겁니다. 새로운 살아 움직이는 기운을 가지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삶에 생지를 갖다 줍니다. 그래서 부지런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반대로 죄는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무기력하게. 그래서 결국 그 무기력이 나아가서 게으름이 되고 더 나아가서 방탕이 되는 겁니다. 방탕. 그래서 탕자의 비유에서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받은 그 몫이 있습니다. 몫이. 그러니까 생계를 위한 몫이죠. 어떤 livings라고 말을 표현을 하는데, 그런데 영혼이죠, 영혼. 근데 그 탕자가 자기가 받은 그 살아있는 영혼을 다 탕진합니다. 탕진. 탕진. 아끼지 않고 다 탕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말씀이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잘 지키지 못하고 탕진하는 모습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게으름이라는 것이 단순히 천성적인 뭐 본성적인 타고난 습관, 습성의 측면도 있지만 더 깊이 들어가면 이게 다 영적인 일이라는 것. 영적인 일. 우리가 부지런해지고 충성된 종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왼쪽에 단풍이 아주 좋습니다. 되기 위해서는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를 받아야 되고 주님이 주시는 어떤 힘이 있어야 우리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게으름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